이 세상은 AI스티브 100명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유튜버 민우님과 함께 AI 스티브한테 싸워볼 겁니다. 과연 저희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민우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저 이거 재녹화죠?
아, 맞죠, 맞죠.
첫 번째 녹화 때 밸런스를 잘못 잡아 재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럴 때 뭔 줄 알아요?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곧 혁명적인 순간이 나올 거거든요.
올라오는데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게임 스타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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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르게 룰 설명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첫째, 게임을 시작하면 간단한 기본템을 지급받는다. 둘째, 일정한 시간이 지날 때마다 AI가 소환된다.
아니,
목숨은 총 3개를 가지고 시작한다.
그거 아니죠? 죽었는데요?
네, 죽었어요.
긴급할 때 슬래시 탑을 치면 지상으로 올라와진다.
난 도망가 버리.
됐습니다. 이 정도면 나무 다 캤고 바로 내려가 봅시다. 나무... 어찌 처음...
저희 동물 찾을 거 아니면,
잠깐만, 소환! 오!
잠깐 소환.
첫 번째 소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여기서요?
하지만 한 명이어서 손쉽게 처치하였죠.
에이, 에이, 다구리, 다구리.
어, 예, 잠시만, 이제 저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는 다음으로 일자굴이 위험할 수 있어서 동굴을 찾아 떠나기로 했습니다.
아, 저 야간 투시 좀, 어, 폐광이요, 폐광 좋아요, 저,
저 폐광! 폐광! 아, 협곡이라 하나? 협곡. 이제 갑옷을 맞추기 위해 동굴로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어, 예, 예.
슬슬 불안한데 시간 좀 많이 지나가지고. 세 마리 소환! 말하자마자 이번엔 AI스티브 3명이 소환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역대급 실수를 하고 말았죠.
내가 볼 때 이거 황사 먹어야 돼, 황사 먹어야 돼.
오씨. 와, 잠시만.
내가 볼 때 이거 황사 먹어야 돼, 황사 먹어야 돼.
오씨. 와, 잠시만. 아니, 잠시만. 아니,
죽은 거 아니죠? 죽었는데요?
네, 죽었어요.
걱정 마요, 저도 죽었어요. 겨우겨우 살았다.
아, 잠시만. 한 번 더 죽을 것 같아, 잠시만.
우리는 허무하게 목숨 하나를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장비를 맞추기로 하였죠.
때문에.
겨우.
나요? 저희 약간 이제 정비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저희 다이 안 캐할 거죠?
못 캐죠, 그냥. 캐면 죽습니다, 그냥.
저희 오늘 영상 목표는 엔더드래곤 잡기로 할까요?
잠깐만.
오케이, 보스를 됐어. 오케이, 오케이.
5마리?
이번엔 5명의 AI 스티브가 소환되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시만.
민우, 나 죽어! 야매!
어, 잠시만.
여기서 다구리로 인해 한 번 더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야매, 야매!
조플님, 조플님.
야매!
역으로 웬만 끌게요.
아니, 민우님이 다 잡으세요. 저 도망갑니다. 수고잉.
어, 타이어 발견. 잠시만.
아니, 다이아 발견이 문제가 아니야. 나 죽는다. 크리에이티브!
죄송합니다요. 아니, 여기서 죽으면 재녹화잖아. 한 번만 봐주세요. 예? 제발. 그럼 일단 영상으로 다시 가봅시다.
아씨.
아, 잠시만. 얘네 개 잘하는데?
한 마리 더 있다. 막판, 마지막. Oh my god.
오, 겨우 살았다.
제가 다시 거기로 가죠. 얘네 브릿지 싸운 거예요, 방금?
얘네 하이픽셀 고인물이야.
얘네.
저희는 다시 마지막으로 재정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저
날카삼 나이스.
8명이 소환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선 8명이 상대하는 건 무리이기 때문에 저희는 슬래시 탑을 쳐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Slash TOP! 난 도망가버려.
저 TOP, 저 TOP.
그럼 쟤네가 겁나 빠르게 올라올 거거든요? 제 나무를 일단 보트 만들어서 탈출해야 돼요!
저희 저 포트 있어요, 저 포트 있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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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플님 템 다 놓고 온 거예요?
아, 뭐 아쉬운 거죠.
여기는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한 곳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아, 뭐, 오, 마을이다!
우리는 마을로 가 재정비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죠. 철골렘? 나이스.
아, 좋아요.
야르, 빠르게 잠깐만요. 인챈트.
좋아요.
953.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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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화보 오반데.
이거 보호 달려도 힘들거든요?
이제 슬슬 출발하죠. 오!
AI스티브 8명이 소환되어 빠르게 도망가 주었습니다.
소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지만 이대로 도망만 가면 끝이 없다고 생각해 저는 싸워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전 근데 남자예요. 죄송한데.
네? 저기 맞나, 지금? 아이고.
남자 아닌 듯, 남자 아닌 듯, 남자 아닌 듯.
한 명 제가 어그로 끌어서 잡을게요.
아, 어그로 한 명씩 어그로 끌면서 잡죠.
잡았다. 네, 아닌 것 같아요.
네, 아닌 것 같아요. 빠르게 튀어줍시다. 역시! 역시!
아이고.
어? 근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형사 보고. 못 잡을 것 같아.
네. 잠시만요. 아, 다 조플님한테 어그로 걸렸네.
역시.
잠시만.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한 칸만! 한 칸만! 비상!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잡고.
나이스! 아, 야매, 야매.
네, 보트가 답이다.
민우님한테 어그로 다 끌렸다. 나이스!
오케이, 잡았어요, 잡았어요.
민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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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 칸, 한 칸! 한 칸! 나이스, 민우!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AI들을 겨우 처치했습니다. 이번엔 다음 AI들을 어떻게 처치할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죽이긴 죽이네요?
아, 이거 쉽지 않긴 해요. 근데 저희 뭐라도 만들어도 이거 트랩이라도 만들어 놓을까요?
좋은데요?
이렇게 우리는 트랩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도 이런 게임 플레이 같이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후 조플 디스코드를 가입하면 같이 마인크래프트 시장과 상품 등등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으로 가볼까요?
겁나 기발한 아이디어 떠올랐어.
네, 뭔데요?
일단은 땅을 파죠. 얘네를 그냥 낙사를 시킵시다. 저희는 뭐 떨어지면 TOP를 하면 되니까.
좋은데요?
잠깐만. 물?
이거 좀 많이 비싼데?
아니, 오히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잠깐만.
AI 스티브가 10명이 소환되었습니다.
잠깐만. 잘 있으십시오.
네네네. 안녕히 계세요.
봐봐, 얘네 못 올라오는데요?
정말 놀랍게도 트랩이 몇 명은 성공했습니다.
민우씨, 가면 안 돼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피 없으면 말해요.
네, 피 없어요, 피 없어요.
한 마리 컷. 쟤네 갇혔어요, 갇혔어. 저희 트랩 통했어요.
아, 진짜요?
네. 얘네 갇혔어요. 완전 갇혔어. 보실래요? 잠깐만, 안 갇혔어요! 얘네 뚫었다!
그쵸, 그쵸.
뚫었다!
그럴 리가 없어, 생각해보니까. 쟤네 저렇게 허무하게 해요.
얘 한 명밖에 못 뚫었어요. 얘 통했다니까요, 이거?
얘네 냅두고 구하러 가자, 그러면. 음식 구하러 가자.
우리는 식량과 두 번째 트랩을 만들기 위해 떠났습니다.
저희 스카이베이스 만들어서 해볼래요. 공선정. 공선.
나쁘지 않은데요? 스카이베이스 좋은데?
그렇게 저는 스카이베이스 트랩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죽을 것 같은데?
아예 좀 높게 하죠. 그냥 영상 각을 위해서 약간.
이렇게.
저는 돌이 부족해 돌을 더 구하기 위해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좀 큰일 난 것 같은데?
떨어지자마자 갑자기 AI 스티브 10명이 소환되었습니다.
왜요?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민우님! 고생하셨어요!
저한테 TP 타세요.
어떻게든 살아볼게요. PP, 민우. 민우님, 여기 근처에요. 큰일 났어요. 일단 보트 만들어서 여기 탈출해야 돼요. 큰일 났어요. 비상, 비상.
아, 그럴까요? 그럼 보트 먼저 일단 멀리 떨어져 볼까요?
우리는 AI 스티브한테 도망쳐 다시 트랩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돌 많으신가요, 돌?
돌이, 저 돌 있어요.
충분, 충분. 민우님, 제가 희생할게요.
네? 갑자기요?
네. 이 트랩은 희생밖에 답이 없는 트랩입니다. 굿바이! 민우! 민우! 아니, 얘네 왜 낙법을 해! 잠깐만! 살긴 살았다!
나 돌.
오케이, 오케이. 오!
저 렉 걸렸는데요?
민우!
아이고, 이거.
안 돼! 민우님만을 믿을게요.
그래요? 저 매드 무비 찍을게요. 아씨, 물락하는 거 방금 미친.
민우님, 못 살아요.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죽는다고. 제가 이거 깨면 100만원 드릴게요.
아, 저번에도 안 주셨잖아요.
<laughs> 얘네 시점을 한번 봐볼까? 어떻게 싸우는지.
여기 한 마리 더 잡았다.
오이.
민호씨 가면 안 돼요!
어이씨, 생각보다 너무 빡센데요?
13마리! 민호! 안 돼!
오, 와, 이거 잠시만, 이거 미친 거 아니야? 한 번 남았네, 생각해보니까.
뒤에 creeper? Creeper 이용?
아니요, 잠시만요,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물론 막, 아니, 그만 밀어봐.
근데 곧 소환 시간이 찾아오지 않을까요?
아, 진짜요? 아, 생각해보면 TOP 있네요? 네.
저기 보이세요? 이름표. 올라온다, 애들. 어이. 민호님! 애들이 오고 있어요!
한 번 더 잡았다. 오씨. 여기까지인가?
민호!
잠시만, 여기까지인가?
안 돼! 안 돼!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인가? 아! 와!
아, 님들아, 촬영 끝나고 지금 알았는데 스티브도 목숨 3개 됐더라고요. 그럼 총 300마리니까 이론적으로 100명 잡기 성공임.